화요일 날이 손님이 제일 없어요.
아, 왜, 왜요? 아, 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화요일이 영업이 제일 잘 안 된다고 하세요.
네.
그리고 이제 주말 같은 경우에는 압구정 로데오 거리, 이태원, 그다음에 홍대 클럽 거리는 저는 오히려 피해요.
음. 어, 왜, 왜요?
사람은 많은데 도로가 좁아가지고 손님을 모시기까지 한참 걸리고 타셔도 거기를 빠져나가기가 한참 걸려요.
음.
특히나 홍대 클럽 거리 같은 경우에는 오백 미터 전진하는데 이십 분 걸리기도 해요.
네. 버스의 월 수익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근데 천차만별인데요.
네.
주간을 하시면은 목표 금액을 삼백오십으로 보면 되고요.
네.
목표 금액, 그러니까 최고치예요.
네, 목표 금액이 매출인가요?
아니요, 저기 <laughs> 급여요. 어, 삼백오십 벌면 아주 열심히 하시는 분이고요.
네.
야간 하시면은 요즘 같은 기준으로 한 사백에서 사백오십 보시면 되는데, 작년 같으면 뭐 제가 뭐 칠백을 찍은 달도 있으니까.
네. 아, 순수익이요?